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제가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육백만 원대 총 열여섯 대를 우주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백만 원대면은요, 연식도 좀 올라가고 가성비 좋은 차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수원 쪽에 육백만 원대가 이천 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에스유브이로 가성비 제일 좋은 차로 총 열여섯 대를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기아 순서대로 안내해드리고요. 빠르게 안내해드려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투싼 아이엑스 엘엑스 이십 스마트팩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일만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실내도 양호합니다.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투싼 아이엑스 스마트팩 모델 십삼 년형 십일만 킬로미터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뉴 투싼 모델입니다. 뉴 투싼 아이엑스 스마트 스페셜 모델이고요. 뉴 투싼은 이제 투싼 아이엑스보다 예, 디자인도 좀 고급스럽게 바뀌었고 성능도 상당히 좋아졌죠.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흰색입니다. 흰색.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팔월 등록이고요. 키로수는 십칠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핸들 열선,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투싼 아이엑스 스마트 스페셜 모델 십사 년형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 스포티지 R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십사 년 칠월식이고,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괜찮아요. 요게 이제 지금 아직 광택을 하기 전인데, 자, 실내 지금 세차를 하기 전에 찍은 거라서 전동접이라든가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십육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흰색에 또 고급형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더 뉴 스포티지 R 프레스티지 모델 십사 년형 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쏘렌토 R 티엘엑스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일 년 칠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네, 이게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헤드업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옵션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사고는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지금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쏘렌토 R 티엘엑스 최고급형 모델 십일만 킬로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카니발 R 십일 인승 디젤 프레지던트 모델입니다. 프레지던트 모델은 옵션이 뭐 제일 좋은 모델이죠. 자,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십일월식입니다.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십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오토 슬라이딩 도어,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예, auto sliding door, 선루프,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까지 있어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앞뒤 단수는 있어요. 누유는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카니발 R 십일 인승 프레지던트 풀옵션 모델 십삼 년형 십만 킬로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카렌스 일 점 칠 디젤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사 년 일월식이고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요. 구만 팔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예, 거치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라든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블랙박스, 디젤이다 보니까 연비도 괜찮죠. 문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뉴 카렌스 일 점 칠 디젤 럭셔리 모델 십사 년식 구만 킬로미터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세이프티 팩 모델이고요. 십오 년 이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십오 년 이월식이고, 자, 실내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전동접이라든가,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십만 팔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칠 인승 모델이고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세이프티 팩 모델 십오 년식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엘티 모델이고요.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팔월식입니다. 보시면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네, 흰색에 관리 상태가 특 A급입니다. 자, 칠 인승 모델이고요. 시트 상태도 관리 상태 괜찮아요. 자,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십이만 킬로 디젤입니다. 전동접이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까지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엘티 모델 십오 년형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일 점 육 디젤 엘티 레더 패키지 모델이고요. 십육 년 시월식이고 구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네, 트랙스는 뭐 소형 에스유브이, 아주 젊은 분들에게 인기가 좋고, 네, 연비도 좋고, 네, 관리하기가 참 좋죠. 세금도 좀 덜 나오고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라든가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구만 팔천 킬로미터 디젤이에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골격이 먹은 차는 아니고 외판만 교환됐기 때문에 무사고로 나오죠. 자, 누유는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육 디젤 엘티 레더 패키지 모델 십육 년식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쓰리 엘이 모델이고요. 십사 년 유월식이고 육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트랙스와 더불어서 네, 연비도 좋고 아주 인기가 좋죠. 외관도 여자분들한테도 인기가 좋고 외관도 깨끗합니다. 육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육만 사천 킬로미터. 여기 이제 정비불 들어온 거는 이게 큐엠쓰리나 삼성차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이라든가 이런 거 소모품 갈 때가 돼도 이렇게 정비불이 들어와요. 뭐 특별히 뭐 엔진에 이상이 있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전동접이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큐엠쓰리 엘이 모델 십사 년형 육만 킬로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티볼리 디젤 쌍용 브이엑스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고 십오 년 십일월식입니다. 예, 티볼리는 워낙 또 이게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죠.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네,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버튼 시동도 있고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연비까지도 괜찮죠. 전동접이라든가 뭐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어, 크루즈 기능은 자세히 한번 더 봐야 되겠는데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네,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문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티볼리 브이엑스 디젤 십육 년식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쌍용 렉스턴 더블 사륜구동 알엑스 세븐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상당히 고급차고 대형 에스유브이죠. 상당히 웅장하죠. 자, 외관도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라든가 뭐 크루즈 컨트롤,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도 있어요. 버튼 시동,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칠 인승 모델이고요. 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라든가 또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에요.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고 누유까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렉스턴 더블 사륜구동 알엑스 세븐 럭셔리 모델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십일 인승 엘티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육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흰색이고 아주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육만 칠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내비도 장착이 돼 있어요. 전동접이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뭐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썬루프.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자, 누유도 전혀 없어요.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십일 인승 엘티 모델 육만 킬로 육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쌍용 코란도 스포츠 씨엑스파이 패션 모델이고요. 십이 년 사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디자인 상당히 또 이게 개성이 있죠. 개성이 있고 다용도로 짐도 실으실 수가 있고 다섯 명도 탈 수가 있고 오 인승이면서 밴으로 나왔기 때문에 세금이 얼마 안 나와요. 일 년에 뭐 오, 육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외관도 깨끗하고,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고요. 누유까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코란도 스포츠 씨엑스파이 패션 모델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열여섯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C 이 점 이 알엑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육 년 삼월식이고 이 차량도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예, 루프박스도 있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팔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썬루프도 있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네, 외판 단순 무사고예요. 지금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뉴코란도 C 이 점 이 알엑스 고급형 모델 십육 년식 팔만 킬로미터 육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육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총 열여섯 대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내일이 토요일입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안내해드린 차량 말고도 오시게 되면 사만 대가 넘는 차량 중에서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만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기 때문에 제발 싼 가격에 넘기지 마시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말에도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많은 차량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